그러다 또 맹쳐지다가 맹, 맹 소리 쓰다가 또 그런다. 들어와라. 나한테.
알았다.
들어와 빨리. 안 했다고.
삼 타워 다 같이 뒤로요. 하나, 둘, 셋, 뒤로, 앞으로.
대상이 시야에 없 대상을 찾을 수 없 대상이 보이지 않습니다. 대상을 찾을 수 없습니다. 잘못된 대상입니다.
삼 타워 뒤로 하나,
딜 체크요.
네, 둘, 어, 뭐야, 셋, 반병 뒤로. 아,
아이고.
그거 맞았어요. 또 맞았습니다.
살릴 수 있나? 응, 살려볼게. 힐컷 잠깐 컷해.
그
네.
최대한 조금 시간 더 끌어가지고 이 분.
또,
저님 수시로 약 드셔야 됩니다.
넷, 뒤로, 삼, 둘, 셋, 뒤로,
이번에 빡세 가시죠.
뒤로. 자, 빡 들려.
아,
음.
아, 제발 안 돼.
격수분들 물약 드세요. 수힐 집중하고 있으니.
찍기. 하나, 오타오 한 명, 둘, 삼, 사, 평타, 오, 이공.
대공님?
네, 들어와서 스킬 다 쓰고요.
내가 오십 점 버텨.
아, 못
아, 안 돼.
메라님 나가실 준비해야 돼요.
자, 뒤로, 앞으로.
뒤로.
어,
자, 의건 구밀, 힐링 구밀,
음.
제가 빠졌다 나와야 되죠.
아니, 빠지지 마.
아니, 빠지지 마세요.
삼 초, 이 초, 일 초.
조신 올렸을 때. 물약 드세요.
네.
몇 쿨이에요.
잘못된 대상이에요.
제발, 제발 안 돼.
대상이 보이지 않습니다. 대상을 찾을 수 없, 대상을 찾을 수 없, 대상을 찾을 수 없어요.
일번이 살짝 뒤로. 정무.
공격할 수 없어요.
찍기. 자, 오타우. 둘, 셋, 넷. 자, 평타. 다섯. 다 같이.
다다다다다다다다다. 전부 다 나가야 되는데.
또.
이거님 맞았, 안 맞았네. 어, 다행이다.
좋아, 좋아. Good. 이제 다 했어. 이제 끝, 이제 박스는 끝, 다 끝났어요.
M 드릴게요, 메라님.
거리가 너무 멉니다.
자, 일 번이 살짝 뒤로.
찾을 수 없, 대상이 보이지 않습니다. 대상을 피하는 대상이 보이지 않습니다.
조금만만. 그렇지.
대상이 너무 멀.
이거 평타 세대하고 나가셔야 돼요.
하나, 둘, 셋, 뒤로, 앞으로.
음.
의관 구밀,
결계 쓸게요, 이거는.
게임 구밀,
응.
사, 삼, 이, 일.
이거 면제나 뭐 이런 거 안 되죠, 치우님?
안 돼, 안 돼요. 했었어.
유수? 아, 저도 더 아픈데.
한층 나왔네요.
너무 많이 나, 너무 많이 남았어.
거리가 너무
둘,
아, 냄새가 아까 씹혔나?
셋, 넷,
아, 냄새를 처음에 아니래.
다섯.
힐링님도 앞으로 나가셔야 돼요. 랜덤 어그로.
다
네.
앞으로.
네. 되겠는데요?
어, 될 것 같은데. 이제
음, 유수. 힐링님 자리 들어가셔야 될 것 같아요. 이거는 평타 삼 타 끝나면 피하셔야 돼요.
네.
앞으로. 천천히. 네.
뒤로, 앞으로.
어, 이거 표면이 두 번이나 들어있었구나. 그래서 복검이네. 와. 어, 머리 아프다.
어, 한 개 나왔어요. 보검 한 개 나왔어요. 힐링님 오 초, 사, 삼, 이, 일.
또 나온다.
네.
약 먹어, 약 먹어.
의건님.
이거는 십 초,
천천히. 다행이다. 유수가 먼저 나와서 다행이다.
오, 사, 삼, 이, 일.
와, 이거 탄우랑 같이 터지겠는데?
안 돼. 의건 죽었어?
아니.
나 일어나.
아니요, 아니요.
아니, 아니, 아니. 네.
일어나, 일어나.
네.
전무.
구, 이렇게 오 타,
이거 오타. 이거 한 번만 버티면 되는데.
하나, 둘, 셋,
야, 그냥 딜로 미시죠?
넷. 같이, 같이, 다 같이. 극딜, 극딜, 극딜.
예.
오케이.
아 수고하셨어요.
아.
<unintelligible> <laughs>
<laughs> 다 나가. 혼자 있고 싶어. 나가. <laughs> 다 나가.
음.
다 나가!
고생하셨습니다.
아.
수고하셨습니다.
방금 의고님 그 러브샷 한 거 봤어요.
아.
와 이거 진짜 방송각이다 이거 진짜.
<laughs> 럽샷.
아 이거 죽기 전에 아무것도 못하고 죽어 가지고 씨.
와. 이거 편집만 잘하면 쩔겠는데? 와 진짜 소름 돋
제가 편집해서 저 혼자 그랬다고 올리려고요.
어? 어? 이거, 이거, 이거 어떻게 해요?
오케이, 됐어.
뭐요?
이 이거 화룡왕 비 미늘창 나왔는데.
오.
창이요? 파, 팔아야죠.
오 <unintelligible>
오, 루, 구경 좀요.
어 그러면은
일단은 개인 룸만 하십시다.
예 그럴게요.
네 개인만 할게요.
링크 하나 해줄래?
일반으로 띄웠어요.
구경 좀요.
음, 네.
예 잠시만요. 저 룸만 할게요 일단. 예 됐습니다.
오호.
주사위는 안 굴렸어요?
네.
얼마에 팔아야 돼요?
그 이게 처음 보는 거라서 잘 모르겠습니다.
잠시 후.
근데 이게 요 요새전 시간이라 기다리실 수 있으세요?
한 그래도 이게
어, 아직 조금 시간이 있으니까.
일 이십사 즉?